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강박사입니다. 오늘은 커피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지만 실제로 커피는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성분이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명상력과 집중력을 향상시켜준다고 합니다. 또한 한 연구에 따르면 커피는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노인들의 치매 발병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알려져 있죠. 게다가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커피를 마셔주면 지구력을 증가시키고 근육 피로를 감소시킵니다. 커피에는 다량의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세포를 보호하고 심혈관 질환, 암 등의 발생 위험을 낮춘다고 합니다. 커피 참 대단하죠? 하지만 커피에 무심코 넣는 이것 때문에 고지혈증, 당뇨, 치매까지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아마도 대다수의 사람들이 커피를 마실 때 이 재료를 함께 넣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오늘은 커피와 함께 먹을 경우 각종 심혈관 질환과 암까지 발생시킬 수 있는 물질 세 가지에 대해 살펴보고 건강하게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해로운 성분은 바로 프탈레이트입니다. 프탈레이트는 믹스커피 포장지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믹스커피가 유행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종이컵에 믹스커피 분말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붓고 나서 포장지로 휘휘 저어 먹곤 했는데요. 이렇게 믹스커피를 만들어 먹으면 포장지에 함유된 프탈레이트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섭취하게 됩니다. 프탈레이트는 호르몬을 교란하며 생식 기능을 저하시키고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프탈레이트는 이천십삼 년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전립선암, 난소암, 유방암, 갑상선암, 백혈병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믹스커피를 드실 때는 빈 포장지를 티스푼 대신 사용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 해로운 재료는 코코넛 오일입니다. 믹스커피에 주로 사용되는 식물성 경화유지는 코코넛 오일로 만들어집니다. 코코넛 오일은 주로 포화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포화지방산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 학술지에 따르면 식이지질 중 포화지방산이 혈청 콜레스테롤을 상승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코코넛 오일의 과도한 섭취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탕 및 시럽. 커피와 먹으면 인체 건강에 해로운 재료는 설탕입니다. 커피의 쌉싸름한 맛을 중화하기 위해 설탕을 넣는 것은 매우 흔한 습관입니다. 믹스커피의 전성분을 보더라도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이 설탕이기 때문이죠. 이외로도 카페모카에는 초코시럽과 달달한 크림이 들어가고 마끼아또에는 카라멜 시럽이 들어갑니다.
이와 같은 설탕과 시럽은 우리의 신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설탕과 시럽의 섭취는 체중 증가, 비만, 당뇨병 등의 건강 문제를 야기할 뿐만 아니라 치아에 손상을 줄 수 있으며 혈당 수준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당뇨병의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당뇨병은 뇌경색을 발생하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위험인자입니다. 만약 당뇨로 인해 뇌경색이 발생한다면 치매가 발생될 수도 있는 것이죠. 과다한 설탕과 시럽 섭취는 만성적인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심각한 경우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한 커피를 즐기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꿀이나 스테비아 등을 활용하여 달콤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설탕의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면서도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감귤의 껍질을 갈아서 넣거나 시나몬 가루를 활용하여 향긋한 맛과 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추천하는 것은 바로 설탕 없이 순수한 커피의 풍부한 맛과 향을 경험해보는 것입니다. 커피에는 원산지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원두가 있습니다. 콜롬비아, 에티오피아, 브라질, 과테말라 등이 있습니다. 다양한 원두를 시도해보세요. 원두의 다양한 특징과 풍미를 발견하면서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추천하는 원두는 바로 콜롬비아 원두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가리지 않고 좋아하는 커피 원두 중 하나입니다. 저는 진하고 쌉싸름하면서도 초콜릿 맛이 나는 원두를 좋아하는데요. 특히 저는 콜롬비아가 맛있는 것 같습니다. 간혹 블렌드된 원두가 있는데 위에 커피 원두들을 일정 비율로 섞어서 파는 제품입니다. 하나의 원산지의 커피보다 풍부하면서도 복합적이고 독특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브랜드마다 자체 블렌딩된 원두가 존재하기에 맛이 다 다릅니다. 자신만의 취향에 맞는 특별한 원두를 골라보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저는 쿠팡에서 파는 바코드 커피의 다크 블렌드 원두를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저와 같은 취향이실지 궁금하네요. 먹어보시고 댓글에 감상평을 달아주세요. 여기서 보다 더 건강하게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마지막 꿀팁을 소개하고 영상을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커피 원두를 자세히 만져보고 살펴보시면 기름에 의해 번들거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커피는 사실 콩이기 때문에 기름이 존재하는데 이를 카페스테롤이라고 합니다. 이 카페스테롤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심혈관 건강에 좋지 않겠죠? 그러므로 커피를 드실 때 여과지에 커피를 내려 먹는 방식인 드립으로 커피를 즐기신다면 더 건강한 커피 생활을 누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드립 커피 방식을 보다 빠르게 즐기고 싶으시다면 드립백 형태의 커피를 구매하셔서 뜨거운 물에 내려 드시면 됩니다. 우리의 건강을 위해 커피를 올바르게 먹는 방법은 아주 중요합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커피는 행복을 가져다주고 즐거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커피를 마시는 안 좋은 방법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믹스커피는 포장지로 젓지 마세요. 두 번째, 코코넛 오일이 함유된 믹스커피는 적게 마시세요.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 있어요. 세 번째, 커피를 드실 때는 시럽과 설탕을 빼고 순수한 맛을 즐겨보세요. 오히려 카페라떼는 커피가 앗아가는 칼슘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커피는 수분을 빼앗는 탈수 효과를 일으키니 물을 많이 마셔주는 게 좋겠죠? 지금 당장 설명드렸던 세 가지를 없애보세요. 지금부터는 건강을 생각하면서 커피를 즐기는 습관을 만들어 봅시다. 건강과 맛을 동시에 즐기며 좋은 습관을 통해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여정에 함께해요. 우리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커피를 통해 행복하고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 봅시다. 지금까지 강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커피 생활을 응원합니다.